성적도.
13, 14, and 15.
Actually. 어. 벌써 줄 빨리 했네, 그래도?
오빠 oat milk 있어?
No, we already ordered. 어, 언니 지금 왔어요, 언니도?
어, 나 지금 왔어.
우리도.
우리 시켰어요.
아, 시켰어?
어, 언니
거의. 저거 봐, 저기 다 나와서 지금 예배드리고 얘기하고.
아, 이 안에 예쁠 것 같아 찍고 싶었는데.
그럼 이게 팝콘 딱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
아, 이거 브랜드?
응. 응.
근데 이거 오빠 지금 막 뭐 묻었는데 괜찮아? 여기 옷에 옷 더러운데?
잘랐어, 잘랐어.
나 약간 콧물 흘린 거 괜찮아, 이게?
<laughs> 침 흘린 거 아니었어?
그 약간 굳어있는 거 콧물이야.
아, 거기 잘랐다고요.
어, 여기 다 화 좀 내지 마.
아, 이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아, 아래에 있었구나. 왜 이렇게 위에가 진한가 했어.
아, 오빠 좀 들어줘. 우리 짐이 많아.
그래? 그래? 아, 안
지민이
아, 지민이
마셔, 지금?
안 해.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오늘 따뜻하진 않네.
근데 좀 따뜻해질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바람 때문에. 이거 무겁대.
아, 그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뭐?
아, 그래, 그럼 내가 이거 들 테니까 오빠 저거 들어줘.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너 물 들어있다며?
아, 너가 이걸 들어.
아, 진짜 괜찮아.
너가 이걸 들어. 들어달라 그래, 오빠한테.
진짜 괜찮은데?
오빠 운동 왜 하는데 이거 들어주려고 하는 거야.
엄살, 엄살. 되게 생생해 지금 약간 도와주시고.
컸어. 틀리 컸어.
어, 아, 거기는 안 쳤던데? 여기는 쳤네.
안 핀 게 더 예쁘다.
86에서 내려왔어.
눈으로 뭐 먹은 거냐?
응? 아, 언니 그럼 이거 내가 들었어.
눈은 뭐, 아니, 뭐 다들 이렇게 뭐를 가지고 왔네?
뭔데? 아, 이거 돗자리.
이거.
아, 별로 안, 하나도 안 무겁긴 한데.
이거라고. 그럼 딴 건 그래? 아, 수고하셨어.
아, 성호 형 일찍 안 왔으면 나 울고 있었을 거야.
어, 갈 뻔.
혼자 게임기 하고 있을 거야.
에이.
아, 여기 얼마나 좋아.
아, 우리 이거
날씨 좋은데.
가자.
가자, 가자.
너 들어줄게.
와, 과자도 가져왔어.
이것도 가볍네, 이게.
아유, 저.
오빠, 아니, 오빠가 내 거 들어줬어.
아, 에이, 빨리 줘. 안 왔어?
우리 어디로 가는데? 이거 가져올 거야.
야, 저기 먹고 폈다, 저기, 저쪽.
아, 그러네. 한 그루? <laughs>
우리 어디로 갈지 좀 정해진 건가?
아니요.
꽃이 하나니까 그 아래.
좋아요.
아, 저 꽃만 보고 가는 거야?
어, 일단 저 꽃만 보고 왔어. 어, 저기 분홍색들이 보여.
진짜.
저건 벚꽃이잖아.
어, 저거 벚꽃이야. 아직 덜 핀 벚꽃. 벚꽃. 이거 벚꽃이네, 이것도.
어.
여기 앉아요, 우리?
네. 이것도 한국 과자. 우와.
어, 약간 지금 귀찮은 손 같은데?
좀 귀찮아. 아니, 정성스럽게 해줘. 그것도 샐러드처럼.
너무 자기적으로 지금 하는 거잖아.
내가 하라고 안 했어. 근데.
페스토 페스토.
근데 이렇게 브루클린까지 갔어. 오이지 가죠, 오이지 차라리. 보자.
아니, 나 너무 잠깐만요. 너무 아니, 야, 야, 너무 하게.
정수리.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면 더 없어 보여.
아니.
비대 왕비대.
야. 이건 자막을 이렇게 쓰는 오랜만에 온.
아, 이미 멀었, 이미 끝났다.
아,
감성 없어.
아시.
이거 종류가 몇 개 있네, 몽블랑? 어, 그럴까요?
I'll be right back with your pastries, okay? You're welcome.
거품이야, 지금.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예쁘다.
You're welcome. Fine. The sundaes won't be long, okay?
어.
맛있겠다. 아니, 치즈가 행사가 많았어.
아까 우리가 본 게 이게 아니었네?
시킨 걸 잊었어. 우리 이거 안 시켰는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좀 이상하네.
날씨 좋아. 햇빛은 따뜻하네. 아, 그래?
저기 보인다.
응. 진짜.
와.
저 여자가 지금
여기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내가 여름에 장미 시즌이라고 얘기했잖아. 나 지금 너무 흥분했어. 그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The fire extinguisher, the floor, and the fence. Also, you can't take them out, and when you're done, you go to that lady over there, and she'll take your stickers.
너도 두 개 받았지?
아니? 아니야, 이게 두 겹이야. 나 실수로 두 개 산 거야? 그런 거 같아.
뭐, 하나 붙이고 하나는 가져가.
근데 나 저 남자가 얘기한 거 못 들었어. 뭐 하라고?
징그러.
징그러워. 언니 그 일본 무서운 만화, 아, 언니 그런 거 안 보지? 나 옛날에 그런 거 많이 봤는데.
좀 레어한데.
애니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전등에다 해놨네.
바닥에도 하지 말래. 전등?
어떡해,
어디다 하실 거예요?
저기다 하면 별로죠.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어.
아, 재미없잖아. 아, 좀 없는데?
아니면 저거를 끊어버려. 우리 꽃으로 바꾸는 거지. 저 검정색.
응. 저렇게 쳐놔가지고. 어떡해? 나 그냥 여기다 할게.
어.
이걸 바꿔버릴게.
그래.
잘 찍어주시고 있어요?
네.
아, 재미없다.
어.
아, 씨발.
여기 안에 그거야. 수목원. 아.
저 앞에 사진 찍어야 되지 않겠어? 줄이야. <laughs> 못하겠다, 우리. 괜찮아. 이건 Dancing Pumpkin이라네.
If I could just grab your temperature on the inside of your wrist really quickly. Thank you.
So we are just going to have one of you fill out our health declaration form here.
Leek를 이렇게 얇게 잘라서 하는구나. 과일이다. 근데 뭔가 한국 음식 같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꼬리 들고 간다.
댓글 열심히 달아야지. 우리 주말 떡밥.
아, 이런 거 좀 나가봐.
아, 네. 그래요?
네. 졸려가지고 안 자려고.
나 너무 졸리.
막 노래하는 것 같아.
어, 마늘.
그냥 3알 정도만. 한국 사람은 아무래도 마늘 좀 먹어줘야 돼.
여기 와이파이 비밀번호 알아요?
네, 그랜드 에?
저의 킥입니다. 한 번 더 해주세요.
지금 저의 킥입니다.
코멘트 땄어. 아싸, 이거 올리는 날 나 댓글 많이 달아야지.
목사님 조금 매콤하게 드셔도 돼요?
아, 그럼요. 다 좋죠.
알겠습니다. 너무 잘게 다지지 않습니다.
<laughs> 알아서 해줘.
알아서 해주는데?
고운 고춧가루.
퓨전이네, 약간.
뭐 하고 놀? 우리 주위에 하이킹 같은 거 안 했어?
아니, 이제 가려고. 오빠 오면 가려고 했죠.
이제 갈 거야.
아니,
이거 먹고.
형 먹고. 아, 진짜요?
먹어. 먹는, 약간 먹는 거 느낌 있게 먹어.
아니야.
이렇게 먹는다.
오바야, 오바야, 오바. 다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먹는다.
<laughs> 이렇게 먹어.
약간 피클이 아니라 츠케모노라고 하지?
나 그런 피클 완전 좋아하는데. 내가 그 진짜 좋아해.
약간 일식
설탕, 소금, 소금?
식초?
설탕, 소금, 식초 1대1대1?
내가 너무 늦게 왔어. 뭐 그거는 근데 없어. 필 가는 대로.
어.
어!
이렇게? 아, 이렇게 면에.
마요네즈는 맛있는데 마요네즈가 없어서.
원래 제가 해줄 수 있는 진짜 와이프가 안 해주는 요리를. 엄마랑 하니까 부모님이랑 엄마가 해주는 거를 옆에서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는 그
아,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
예전에 자취하고 할 때 어머니가.
당황했는데 다행이네.
여기 파킹장이 있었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서 한번
네, 노래 어떻게 부르지?
피톤치드.
하는 거야?
밑에가. 야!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잘 돼 있다.
아, 이거 흔들리나? 어! 그치? 나 저 아저씨 어디로 온 거야? 나 취한다.
100명 1차야.
아, 진짜?
어.
그래도 참석 인원은 몇 명인데? 엄청 많았어.
너 많았겠지?
네.
와.
고기가 좋더라고요.
아니 그 나간 사람들은 경력이 그래도 있는
다 요리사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왼쪽 오른쪽 다 요리사더.
기름이라 그래.
좋은 불이 아니어서.
이때를 찍어 이렇게 해야 될 거야.
맛있네. 냄새 맛있다.
아, 이거 부모란지.
냄새가 맛있다. <laughs> 은근히 둘이 잘
초점. 아까 자기 안 한다고 축하하게 그러더니 제일 먼저.
오!
와, 붙었다.
아니야, 저기 종이 붙은 건데.
아, 그런가 봐. 진짜
오, 약간 향수 냄새.
앵글 이렇게.
민규야 진짜 베스트. 내 캠핑 해준 중에 베스트 중에 하나다.
진짜요? 민규야.
왜냐면은 안 붙는, 아이고.
엄청난 칭찬이야. 안 붙는 경우가 많은
안 붙는 그거여서.
찍고 있었는데. 베스트 불인데 고구마.
먹지 마.
잘 못했네. 기어가 영상 켜.
우리 그 집게 있지 않아? 집게?
아니, 이런 걸로 찍으면 되지 않나?
한번 밑에를 깔아볼게요.
슬라이드가 되나? 천재네.
네, 치즈 사왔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빼지?
아, 이쁘다. 수연 언니가 준 거였어. 이쁘지?
어, 진짜 예쁘다.
예, 잘 쓰겠습니다.
많이 참았어요. 아니야. 그렇게 막 빼지 마.
포장. 아까 나한테 오자마자 화영아 내가 초록색으로 포장한 거라.
너무 예쁘게 낫다. 아, 포장도 예쁘다.
어? 뭐야, 뭐야? 먹었구나. 이거.
아, 한 번에 나오는 건가?
I'll get some head of the green mushroom. 뭐야?
Thank you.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